안녕하세요. yoong82 리뷰 채널의 용팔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신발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소개해 드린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발 박스는 여러분들이 자주 볼 수 있는 빨간색 나이키 박스에 담겨져 있는 그런 녀석이고요. 신발의 이름은 에어맥스 투 라이트입니다. 신발은 이렇게 생겼고요. 어, 신발은 네, 그냥 딱 누가 봐도 런닝화스럽게 생겼습니다. 네, 천구백구십사 년에 발매된 모델을 이번에 다시 레트로를 한, 한 그런 모델인데요. 어, 에어맥스 원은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처음 발매된 녀석이고요. 에어맥스 투가 그 다음 연도에 발매된 녀석인데 조금 이상하지 않나요? 이거는 구십사 년에 발매를 했는데 에어맥스 투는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발매를 했다? 뭔가 좀 이상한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요, 여기 앞에 혀에 보시면 동그랗게 에어맥스하고 투라고 적혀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게, 어, 기존의 에어맥스보다 한 단계 업그레이드를 시킨 에어맥스 스퀘어라고 하는 기술이고요. 우리나라 말로 하면 에어맥스의 제곱? 네, 뭐 아무튼 그런 기술입니다. 이름답게 기존의 에어맥스랑은 조금 틀린 게 있어요. 어, 에어백을 기존에는 하나만 사용을 했다라고 하면은 이번에는 에어맥스 투에서는 어, 에어백을 두 개를 사용했습니다. 요 바깥쪽에 있는 에어맥스, 그리고 중앙에 있는 에어맥스, 요 두 개를 사용했어요. 어, 그래서 바깥쪽과 안쪽의 기압 차이를 통해서 좀 더 편안한 쿠션감을 적용해주는 그런 기술이 구십사 년에 개발이 돼서 이 운동화에 처음 사용이 된 겁니다. 어, 정확하게 얘기하면 에어맥스 스퀘어라고 하는 게 맞는 표현이겠지만 편의상 그냥 에어맥스 투라고 부-, 불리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에어맥스의 스퀘어의 기술은 향후에 여러가지 운동화에 많이 쓰였습니다. 같은 연도에 발매된 에어맥스 투 씨비 구십사에도 그런 기술이 적용이 되었는데요. 보시다시피 여기 안쪽에 하나의 에어백과 바깥에가 그걸 감싸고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혀에도 똑같이 에어맥스 투라고 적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같은 해 구십사 년도에 발매된 에어맥스 트레이너 모델도 에어를 보시면 안쪽에 중심부에 축이 있고 바깥에 에어가 감싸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에어맥스 기술을 사용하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에어맥스 투의 기술은 특히나 농구화에서 많이, 어, 접하, 접합이 됐던 기술이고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에어맥스 구십오에서부터도 착용이 됐, 채용이 됐던 그런 기술입니다. 그래서 이 모델이 에어맥스 투, 어, 정확하게는 에어맥스 스퀘어라고 하는 기술이 들어갔다라는 걸 아시면 되겠고요. 어, 전반적인 실루엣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냥 기본적인 런닝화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소재는 앞이랑 옆에 메쉬 소재로 되어 있고요. 그 바깥에 오버레이로 가죽을 둘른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 옆에 검은색으로 나이키라고 표시를 해놨고요. 뒤측에 보시면 스카치와 여기 나이키 에어 로고가 들어가 있는데, 나이키 에어 로고는 특이하게 플라스틱으로 마감을 해놓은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에어의 컬러가 달라요. 아까 앞, 바깥쪽이랑 안쪽에 컬러가 다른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기압차 에어백이 두 개가 들어갔다라는 거를 구분해서 나타내는 것 같고요. 구십사 년도의 초반 버전에는 이 맥스의, 어, 기압을 바깥에다가 적어 놨었어요. 근데 이번에 레트로된 모델은 그게 빠진 게 조금은 아쉽기는 하지만 구십사 년도에 원판의 모습 그대로 나왔다라는 거에 큰 점수를 두고 싶습니다. 그리고 에어맥스 투 라이트라는 이름답게 굉장히 가벼운 모델입니다. 신기술을 장착한 그런 모델들의, 들과 견주어 봐도 굉장히 가벼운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아, outsole을 보시면 그 당시에는 조금 독특하게 일체형으로 outsole이 돼 있는 게 아니라 중간이 떨어졌죠. 이 중간에 떨어진 이런 outsole 패턴은 어, 아무래도 좀 더 반응성을 유연하게 반응하기 위한 그런 목적으로 설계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midsole 자체도 굉장히 말랑말랑합니다. 손으로 만져봤을 때도 굉장히 푹신하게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좀 더, 어, 맥스만, 맥스 에어만 있던 거에 비해서는, 어, 쿠션감도 많이 상승이 됐을 거라는 기대감을 갖고요. 실착을 하고 이게 좀 어떤지에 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에어맥스 투 라이트 모델, 에어맥스의 기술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켰던 역사적인 모델이 레트로된 걸 보셨고요. 그리고 정확한 명칭은 에어맥스 투가 아니라 에어맥스 스퀘어라는 점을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로 마치겠습니다. 다음번에 좀 더 재밌는 신발, 좋은 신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